삼백사 방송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He walked himself lame. 그래서 lame은 절름발이의, 서투른, 불충분한 이런 형용사인데 그는 걸어서 그 자신이 절룩거렸다. 좀 어색하죠? 그러면 너무 걸어서, 그는 너무 걸어서 다리를 절룩거렸다 해서 얘를 주어로 보고 얘를 오형식 불완전 타동사로 보고 얘를 목적어로 보고 얘를 목적격 보어로 봐요. 그래서 오형식. 본래 walk는 그는 걸었다 해서 완전한 타, 자동사인데 얘가 타동사로 바뀌고 또 그러면 타동사니까 이제 바뀌었으니까 목적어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얘가 목적어인데 요 재귀대명사를 목적어로 갖고 온 거죠. 그 다음에 뒤에 이 형용사는 에, 이제 그 목적격 보어, 또 to부정사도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죠. 형용사도 목적격 보어가 되고 명사도 목적격 보어가 돼요. 이런 등을 보어로 가지고 와서 결과를 나타낼 때가 있다. 즉 그는 너무 어, 걸어서 그 결과 그 자신이 쩔룩거리게 되었다. 이런 얘기란 말이죠. 요, 요 설명이. 그는 너무나도 크게 외쳐서 그 자신이 hoarse, 목이 쉬었다. Hoarse는 이제 쉰 목소리의 쉰, 목이 쉰 형용사. 그는 너무 고함을 질러서 목이 쉬었다. 이런 뜻이에요. 바람은 너무나 불어서 그것을 날려버리, 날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blow itself out이 폭풍이 마침내 기세가 꺾이다. 폭풍이 마침내 기세가 소멸하다. blow itself out. 그래서 바람은 마침내 그 기세가 꺾였다. 이런 얘기죠. 왜 이거 뭐 어떻게 어? 어, blow itself out이 기세가 꺾이다. 이렇게 외워두는 수밖에 없는데 음, 여기서 이제 아웃은 보통 이게 부사인데 학교 문법에서는 그 부사는 목적격 보어로 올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오기도 해요. 이 언어 어, 어학이라는 것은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으니까 예외가. 왜냐면 뭐 십삼억이라든지 뭐 몇 억인가 영어 쓰는 사람이 뭐 십삼억이라고 합시다. 십억이든지 간에 십억이라는 사람이 영어를 쓰는데 어떻게 딱 규칙에 맞게 쓰겠어요? 이렇게 저렇게 자기가 편리한 대로 막 쓰지. 그러니까 아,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어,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다. 학교 문법은 원칙이 있고 또 예외가 또 있다. 그래서 원래 학교 문법에서는 어, 부정사라든지 형용사 이런 것은 명사 이런 것은 보어가 될 수가 있는데 부사는 보어가 되지 못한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런 경우도 있다. 얘를 목적격 보어 부사인데 목적격 보어로 보기도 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죠. 그냥 그런 것저런 거 이해하지 않고 blow itself out이 폭풍이 마침내 기세가 꺾이다. 어, 아주 큰 음, 바람이 소멸하다. 이렇게 외워둬도 좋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는 울어서 울, 너, 울다가 그 스스로가 잤다. 그러니까 그 애는 울다가 잠이 들고 말았다. 해서 주어, 오형식 불완전 타동사, 목적어, 예, to부정사가 목, 예, 목적격 보어에서 오형식으로 봐도 좋다. 그 애는 울다가 잠이 들고 말았다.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The mother was beside herself with joy. 얘는 기뻐서, 엄마는 기뻐서 미칠 지경이었다. Beside oneself가 mad, mad 미친 이런 얘기거든요. 여기 주어, 동사, 얘가 이제 형용사 역할을 해서 주격보어, 얘는 부사구에서 이 형식이. 어머니는 기뻐서 미칠 지경이었다. 그런 얘기고. 이제 설명을 좀 보면 beside의 그 본래 뜻은 어, 벗어난 이런 뜻인데 beside oneself는 자기 자신에서 벗어난 그런 거니까 결국은 미친 이런 뜻이 된다. 이렇게 김별암 선생님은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설명 잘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The father was beside himself with, with anger에서 아빠는 분노로, 부사구죠. 미칠 지경이었다. 그렇죠. 그 다음에 fiancé, fiancé 이게 약혼, 남자 약혼자. dis indiscreet, indiscreet 무분별한, 경솔한이라는 그 형용사. 그러니까 여기 보면 오백삼십팔 번을 보면 여기, 여기 accuse A of B에서 accuse A of B 하면은 A를 B라는 이유로 비난하다. A를 B라는 이유로 비판하다. 이런 얘기고, 뭐 예를 들어서 having been dis indiscreet에서 having been은 이게 완료형 동명사인데 완료형 동명사는 주절의 동사보다 시제가 한 단계 앞선다. 내가 아직 여기에서는 저 그 동명사 구문을 하지 않았거든요. 안 했는데 이런 걸 자꾸 여기서 막 끄집어내면은 더 어지러우니까 내가 아 얘기를 안 넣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읽고 내가 해석을 해주는데 어 이해가 가면 잘 이해가 가면 가면 됐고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이런 거 이해가 되는 거 위주로 외워가라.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왜냐면은 어 이, 왜냐면은 그 이게 이해가 아 그러니까 첫 문장 정도를 해서 내가 일과서부터 이십 과까지 이런 단문 같은 걸 첫 문장 정도를 세밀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안 된 사람은 이거 이것이 완료형 동명사는 본동사보다 어, 완료형 동명사는 주절의 동사보다 시제가 한 단계 앞선다 이런 말 자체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어렵거든요. 이 첫 문장을 아는 사람한테는. 그리고 첫 문장 정도로 한 사람은 이러고 읽고 해석을 하면은 어, 대부분 이해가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이해를 하고 어, 보세요. One morning on meeting her as usual, I found her almost beside herself. 해서 on ing도 이게 뭐뭐 할 때 이런 얘기란 말이죠. 그래서 when I met her as usual, 내가 그 여자를 평상시처럼 만났을 때, 평상시와 같이 만났을 때. 그래서 어느 날 아침, 어느 날 아침 평상시와 같이 그 여자를 만났을 때 내가 보니 그 여자가 내가 보니 그 여자가 거의 미칠 지경이었다. She was full of a letter which she had just received. 그 여자는 방금 받은 편지에 관한 일로 머리가 꽉 차 있었다. Her fiancé was furiously jealous. 그 여자의 약혼자는 맹렬히 질투하고 있었다. She accused herself of having been indiscreet. 그 여자는 분별이 없었던 것을 후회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어느 날 아침 평상시와 같이 그 여자를 만났을 때 내가 보니 그 여자가 거의 미칠 지경이었다. 그 여자는 방금 받은 편지에 관한 일로 머리에 꽉 차 있었다. 그 여자의 약혼자는 맹렬히 질투하고 있었다. 그 여자는 분별이 없었던 것을 후회했다.
그 다음에 삼백육 번. I went there all by myself. 나는 거기에 갔다. All by myself. 혼자. 나는 혼자 거기에 갔다. 이게 all by myself가 alone, A L O N E, 혼자 이런 뜻이란 말이죠. 일형식이죠. 나는 갔다. 거기에 부사, 혼자 부사고. By의 뜻은 원래 옆에 이런 뜻인데 이어서 by myself는 나 자신 옆에 이런 얘기죠. 나 자신 옆에는 아무도 없으니까 혼자서 alone 이런 뜻이 된다. 음, 이런 설명이 이해가 안 가들랑은 이해 안 가들 안 가글랑은 by myself가 나 자신 옆에 이런 뜻도 있고 혼자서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면 돼요. 나는 이해가 가는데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가면은, 왜냐면 나는 그 김연아 나는 이런, 이런 문장을 평소에 외우고 있으니까. 아니 아니 뭐 나는 이 왜 나는 잊어버릴 수 잊어버릴 수도 있죠. 사람은 잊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 수험생은 가급적이면 안 잊어버리고서 시험을 잘 봐야지. 그리고 영어를 영어 기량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학생들은 가급적이면 여러 번 반복해서 잊어버리질 않고 외워 써야지. 나는 나, 가르치는 나는 영어 잊어버려도 상관없잖아요. 내가 무슨 영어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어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 외에는 뭐. She lived, 살았다. In a cottage, 오막 오두막에서, 오두막집에서. All by herself, 혼자 이런 얘기죠. 그 여자는 혼자 오두막집에서 살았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오백삼십구 쪽 보면은 여기 all 대시 what이란 말이지. 그래서 what we have 이렇게 되니까 우리 재산 이런 얘기고, what 여기 and니까 what 여기 what이니까 what we are 그것은 우리의 됨됨, 우리의 인격 이런 얘기고, the fact that 뭐뭐라는 사실 이런 얘기고, see는 여기 여기 see 여기에 see는 얘는 알다, 보다, 이해하다 이런 얘기고, 여기 if 여기 long 사이에는 he is가 생략됐어요. He is. 그다음에 kind는 같은 종류의 사람, 특별한 성질의 사람. 자, 이런 얘기니까 한번 보세요.
No one can live by and for himself. 누구나 혼자서 자기 힘으로만 살지 못한다. We are dependent upon the world of men and women, the world of the present and the world of the past, for all that we have and are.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나 오늘날의 세계와 과거의 세계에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고 또 우리 인간 됨됨의 모든 것에 대해서 의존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과, 어, 오늘날의 세계와 과거의 세계에 우리가 의존하고 있다. 다시 한번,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나 오늘날의 세계와 과거의 세계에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고 또 인간 됨됨의 모든 것에 대해서 의존하고 있다. The same thing may be more clearly seen in the fact that any person becomes unhappy if long separated from his kind. 누구나 anyone, any person, 누구나 친구와 오랫동안 헤어져 있으면 불행하게 된다는 사실에서 이와 똑같은 the same thing, 이와 똑같은 일을 좀 더 명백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다시 한번. 누구나 친구와 오랫동안 헤어져 있으면 불행하게 된다는 사실에서 이와 똑같은 일을 좀 더 명백하게 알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Ethics for Young People 하면 이제 젊은이들을 위한 윤리학 뭐 이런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책에서 뽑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He did it for himself. 그는 그것을 했다. 여기까지 삼형식인데 for himself는 혼자 힘으로, 그는 혼자 힘으로 그것을 했다. 자, 이런 얘기고 He loves himself. 그 여자는 그를 사랑하다 삼형식인데 for himself는 그의 자체가 좋아서 그 여자는 그의 자체를 사랑한다. 그 사람 자체를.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 때문에 그 사람 자체 때문에 그를 사랑하고, 그러니까 요거는 혼자 힘으로고 그 A번, A번 보십시다. For oneself는 without others help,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홀로 힘으로 동력으로의 뜻과 for his own use의 뜻으로 자기 자신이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B번에 for himself는 목적어가 재귀대명사로 나온 경우로서 얘가 목적어인데 he loves him, 얘가 목적어인데 이 목적어가 여기 재귀대명사로 또 나왔잖아요, 지금. 목적어가 재귀대명사로 나온 경우로서 for his own sake, 그 사람 자체 때문에의 뜻으로, 즉 돈이 많아서도 아니고 지위가 높아서도 아니고 그 사람 자체가 좋아서 라는 뜻이 된다. 이렇게 알고서 요게 그런 뜻이라고 외워두면 돼, 외워둬야 되는 거예요. He loves him for himself. 그 여자는 그의 자체가 좋아서 그 일을 사랑한다. 위 것은 He did it for himself. 그는 혼자 힘으로 했다. 이렇게. 이것을 철저하게 외워둬야 이런 데서 나올 때 해석이 되죠. 자, find out, 찾아내라. 의미를, 그 단어의 의미를 찾아내라. For himself. 자기 힘으로. In the dictionary. 사전에서. 자기 힘으로 그 낱말의 뜻을 사전에서 찾아라. 명령문이잖아. 얘가 타동사구, 얘가 목적어. of 이하로 수식받는 명사 앞에는 the를 붙인다. 이렇게. 독자 자기 힘으로, 예, for, for yourself 얘는 부사구, in the dictionary 얘도 부사구. I cooked breakfast for myself. 이것은 보세요. 나는 요리했다. 아침을 요리했다. For myself. 나 스스로. 나 스스로 조반을 지어 먹었다. 이런 얘기예요. Cook은 씨오케이는 요리하다, 만들다, 밥을 짓다. 나는 아침밥을 지었다. 나 스스로 나는 아침밥을 지어 먹었다. 이런 뜻이란 말이죠. 또 cook이 요리사 이런 명사로 그런 뜻도 있고 He loves labor for himself에서 그는 노동을 사랑한다. 얘를 얘가 목적어란 말이지. 지금 주어 타동사 목적 삼형식인데 이 목적어가 재귀대명사로 와서 itself가 된단 말이지. 그래서 그는 노동 그 자체를 위해서 노동을 사랑한다. 그러니까 그는 노동 그 자체를 좋아한다. 이런 얘기죠. 삼형식이에요, 결국은. We 얘가 주어 타동사 요, 요, 요것을 전체가 이제 목적어로 봐야 되는 거죠. We should practice virtue. 우리는 덕을 실행해야 된다. 이것도 사, 삼형식이죠. For its own sake. 덕 그 자체를 위해서. 우리는 덕 자체를 위해서 덕을 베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우리는 덕 자체를 위해서 덕을 베풀어야 된다.
이거 우리는 실행해야 된다. 덕을 덕 자체를 위해서. 이렇게 이런 문장, 요 네 문장, 이런 문장, 두 문장 하면은 여섯 문장을 여러 번 읽고 해석하게 해서 네 번, 다섯 번 읽어서 어, 자기 것으로 만들면 되고, 이거 했는 만들면 되고, 이제 이거 만들고서 이것도 내가 해석을 쭉 해줄 때 이해가 되면 좋고, 혹시 이해가 안 되거들랑은 실망하지 말고 넘어가요. 첫 문장 정도 하면 이것이 다 이해가 되니까. 왜냐하면 첫 문장 정도 할 때 모든 구문과 문법과 모든 기초부터부터 최고까지 다 내가 설명을 하니까 천명, 천, 첫 문장 할 때까지는 부지런히 설명 잘 이해하고서 외워두라 이 말이죠. 물론 잊어버리는 건 잊어버리는 거지만, dreary는 형용사, for himself는 자기 본의로 이런 얘기고. 그래서 음, 여기 try to는 이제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런 뜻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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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서는 wound인데 wound 상처를 입히다 타동사란 말이죠. They가 주어, wound가 타동사, those가 목적어고. 그런데 여기서 내가 왜 이걸 얘기하느냐면 wind 실 같은 걸 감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감다, 감어, 실을 감는다, 감다. 이때는 wind W I N D, 과거 분사는 wound W O U N D, 과거도 wound, 과거 분사도 wound. 그런데 스펠링은 어, wind, wound, wound 이래서 W O U N D라는 얘랑 같아요. 상처를 입히다는 동사 원형인데 이 wound가 wind의 과거, wound는 또 과거랑 과거 분사로서 실을 감다라는 의미가 있다. 그것을 내가 한번 얘기한 건데. 자, to some their home is very 음, dreary. 일부 사람에게 그들의 가정은 일부 사람에게 그들의 가정이 매우 쓸쓸하다. This is generally because some or perhaps all do not try to make it pleasant. 그래서 this is generally because는 이것은 일반적으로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것은 일반적으로 일부 사람 또는 아마 모든 사람이 자기네 가정을 즐겁게 만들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They live each for himself and do not care how much they may wound those about them. 그들은 각자가 자기 본의로 생활하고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해치고 있는지 개의하지 않는다. 개의치 않는다. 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for himself는 자기 본의로, 그 다음에 how much 의문사, they가 주어, may would 얘가 동사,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다시 한번. 일부 사람에게 그들의 가정이 매우 쓸쓸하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일부 사람 또는 아마 모든 사람이 자기네 가정을 즐겁게 만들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각자가 자기 본의, 본의로 생활하고 그들은 각자가 자기 본의로 생활하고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해치고 있는지 개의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오백사십일 번. 오백사십일 번 보면은 I want you to try always to think for yourselves. 자, 봐요. 얘가 주어고 얘가 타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로서 오형식이에요. 나는 원한다. 네가 노력하기를. 자, 그래서 나는 네가 내 힘으로 언제나 사색하도록 노력하기를 바란다. Don't believe everything you hear, no matter who says it. 누가 말을 하더라도 네가 듣는 모든 이야기를 다 믿지는 말아라. Don't believe all you read in the newspapers. 신문에서 네가 읽는 모든 것을 다 믿지는 말아라. Don't take other people's opinions without examining them. 그것들을 검토해보지 않고 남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말라. Try to find out the truth for yourselves. 자기 힘으로 진리를 찾아내도록 노력해라. 자, 이런 얘기예요. 다시 한번. 나는 네가 내 힘으로 언제나 사색하도록 노력하기를 바란다. 누가 말을 하더라도 내가 듣는 모든 이야기를 다 믿지는 말아라. 신문에서 내가 읽는 모든 것을 다 믿지는 말아라. 그것들을 검토해보지 않고 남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말라. 자기 힘으로 진리를 찾도록 노력해라. 자, 이렇게 직독직해 동시 통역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오백사십이, 오백사십이. I dare say는 perhaps 아마도 이런 뜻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so that 구문. 그 다음에 음, 여기서 이제 as she did, 얘는 she liked him, 여기서 did는 대동사다 이런 얘기예요. She, 그 여자는 그를 좋아했다. 자, 그 다음에 but, but just her alone, 여기 but just her alone, 얘는 이제 여기서 but은 뭐뭐 이외에 이런 뜻이니까 바로 그 여자 혼자 이외에는 뭐 이런 정도로 바로 그 여자 혼자 이외에 이렇게 하면 되고, grave, 여기 grave, grave, grave 얘는 심각한 형용사로 명사로는 무덤, 묘, 산소 이런 뜻도 있고. 자, 보면 the girl loved him so dearly for himself that sometimes she thought she was glad that he had no one to care for him but just her alone. 그 아가씨는 그의 자체가 좋아서 그이를 몹시 사랑했기 때문에 때때로 그 여자는 바로 자기 혼자 밖에는 그이를 돌보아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했다. <laughs> 다시 한번, 그 아가씨는 그의 자체가 좋아서 그이를 몹시 사랑했기 때문에 때때로 그 여자는 바로 자기 혼자밖에는 그이를 좋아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했다. Her friends did not like him as much as she did. 그 여자의 친구들은 그 여자가 좋아하는 것만큼 그이를 좋아하지 않았다. For perhaps they were wise, grave, cold people, and she, I dare say, was very foolish. 여기 I dare say 얘는 아마도 이렇게. 여기서 이제 she는 the girl을 얘기하니까. 자, 봐요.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they가 그 친구들이죠. 그 친구들은 아마 현명하고 신중하고 냉랭한 사람들이었고 그 여자는 너무나도 어리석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그 아가씨는 그의 자체가 좋아서 그이를 몹시 사랑했기 때문에 때때로 그 여자는 바로 자기 혼자밖에는 그이를 돌보아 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했다. 그 여자의 친구들은 그 여자가 좋아하는 것만큼 그이를 좋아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아마 현명하고 신중하고 냉랭한 사람들이었고 그 여자는 너무나도 어리석, 어리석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다시 한번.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아마 현명하고 신중하고 냉랭한 사람들이었고 그 여자는 너무나도 어리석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자, 참 음, 좋은 문장이에요. 좋은 생각이고. 뭐, 이, 어, 여하튼 음, 그 여자는 그 사람을 너무 사랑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똑똑해서 그 남자를 사랑하지 못하고 냉정한 사람이니까 또 사랑하지 못하는데 오히려 그런 것이 더 좋았다. 왜냐하면 자기가 좋은 그 사람을 자기 혼자 독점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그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삼백팔 work. 여기는 이제 어, 다음번에 또 하겠어요. 지금 이십팔 분이 지났으니까.